7시네. 자, 집중! 오!
지금부터 개인 숙소에서 나와 자유롭게 이동하셔도 좋습니다.
살구나 위층 맞죠? 누가 죽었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니, 슈퍼비가 죽었어?
아니, 문 부서지는 소리는 안 들리길래 안 죽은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불닭볶음면 먹다 사망?
불닭볶음면 먹다 사망은 인정이지.
그냥 슈퍼비 추리로는 요한, 삐삐, 악어, 타로, 아이씨 이러면 이건 뭐가 없잖아.
더 볼 거 없지.
그러게, 그냥 차라리 잘 된 걸 수도 있긴 하겠다.
그렇게 맥주를 마시더니 맥주 먹다 죽었네.
밥이당 김밥이당.
사람이 죽었는데 밥이 들어가? 사람이 죽었는데 밥이 들어가요 지금?
로사야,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저 잠 못 잤어요.
진짜?
네.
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랬어.
왜 사람 죽이느라?
사람 죽였으면 좋겠다. 지금 스파이가 그러면 접선을 했느냐 못했느냐도 중요하네요.
근데 너 어제는 되게 신나 보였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감정의 변화가 비장해졌어?
난 같은 팀이 죽으니까 슬퍼서.
근데 어제 뭔가 직업 확인한 후부터 약간 좀 달라졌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정확히 말하면 저기 너 스파이지 이러는 거예요.
너 스파이지? 제가 해본 말이야.
밥이 공짜고 존나 맛있으니까 죽어도 손해볼 건 없을 것 같다.
우리끼리 표현 안 하기로 했는데 왜 떠보는 걸 왜 하냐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한 거지.
내가 공범이라고 얘기해도 돼?
넌 어차피
내가 공범이라고 얘기해도 돼?
넌 어차피 다음날 경찰에 어떤 거?
만약에 내가 공범이면 지금 스파이가 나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걸 말한다고 지금 내가 공범이라고?
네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니 그럴 이유가 없지 애초에. 뭔 말하는 거야 왜 갑자기?
스파이는 결국 공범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맞지?
맞지? 왜 얘기하고 싶어?
아니 난 그냥 보고 있는데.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겠다.
일단은 너는 공범 같지는 않아. 그래야만 해. 100% 확신하지 마. 여기 누구도 100% 확신하지 마.
근데 내가 저 때 저랬던 이유가 있어요.
뭔가 알고 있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스포는 할 수는 없지만 스포가 아니고 지금 말했잖아요 박삐삐 씨가.
그거는 나도 진짜 완전 확실하게 공감을 하고.
나는 나만의 전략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거는.
슈퍼비는 죽어버렸고 나는 솔직히 나 빼고 나는 어쨌든 시민이니까.
응. 너가 시민이야?
응. 나 공부 아니지.
응.
나 완전 시민이지.
어.
너 시민이야?
나 시민이야.
아니 이러면 뭐
경찰을 만나고 싶은데 경찰을 만날
다 시민이라고 하지. 누구나 다 시민이라 하지.
잠시 후 10시부터 우편실이 개방됩니다. 모두 대강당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제 자리도 넓어지겠네요.
다 온 거야 이게?
<clears throat> 네.
와, <laughs> 체감이 되는데 확실히? 난 뭐 오늘은 나는 그 싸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의심이 되는 사람은 확실히 의심이 된다고 나는 얘기를 할 거고.
아니 뭐 여기서라도 익명 투표 해볼까요?
아, 그거 괜찮겠다.
근데 그렇게 되면 공범팀도 그거를 조합해가지고 bluff 계속 막을 수 있잖아요.
Bluff catch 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어쨌든 양날이니까.
양날 검인데 뭐라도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죄송해요. 옷 좀 갈아입느라.
우리 그 이거 다 끝나면 우리끼리 익명 투표 하기로 했거든.
하기로 했거든.
익명 투표하기로 했어.
익명 투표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본인의 세부 직업 그리고 능력 그거에 대한 결과.
또 우리가 지금도 어디 예측만 하고 있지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데이터라도 쌓아놓고 이걸 토대로 좀 추리를 좀 더 깊게 해보자.
아니 제가 이따가 계획을 잡은 거를 공개할 건데 네. 거기에 차질이 생겨요. 말할 건데 지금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말 안 하는 거고.
네가 얘기하는 건 그러면.
근데 내가 이거 왜 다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 지금 이거 나중에 얘기하려 했는데 지금 이미 다 오픈 돼버려서 사실 나 내가 그냥 희생할게 그냥.
희생한다고?
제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냥 원래 이따가 깔려고 했는데 패를 깔게요 그냥. 저는 사실 그걸 보려고 했어요. 얘를 몰면 경찰이 어쨌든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난 걔가 가짜 경찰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니까.
아, 넌 얘를 공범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예, 이건 공범이에요.
난 뭐냐고 그러면!
일단 이거는 널 가기 전에 들었잖아 얘기를. 근데 악어는 자기가 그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른 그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이걸 굳이 해야 되냐, 뭐 하지만 해도 상관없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기 직업을 밝혔어.
모르는데요.
경찰이고.
저를 조사했대요?
네가 나쁜 놈이래.
내가 나쁜 놈이라고?
나쁜 놈이래.
제가?
어.
정말 날 조사했을 때 내가 공범으로 나왔다 이거지?
너가 공범이야.
알았어. 근데 어차피 내가 아마 오늘 뭐 마지막 토론 시간이 되면 내가 진짜 확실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하나 있으니까.
오늘의 우편실 이용이 종료되었습니다.
화장실부터 가야겠다.
대강당을 벗어나 자유롭게 활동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그 한 명을 지목해서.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알려줄 수 있어요. 저 이날 촬영했던 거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이유가 이 영상에 나와요.
지금부터 점심시간입니다. 모두 라운지로 모여 식사하시길 바랍니다.
원래 현생에서 힘든 일이 많은데 여기 오니까 좀 그게 오히려 풀리는 것 같아.
난 지금 반대인데.
진짜 나 스트레스 너무 받아.
그래요?
둘 다 힘들어요.
근데 네가 너무 어려운 그 상황에 계속 놓여서 그래.
죽을 것 같아요 그냥.
킹재환.
오늘따라 소주 한번 마셔보고 싶네.
다들 이제
자기야 괜찮아?
나 이날 기억이 안 나. 내가 어떻게 촬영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건 내가 나 이거야 정확히 알아.
소주 먹고 있어. <laughs> 야, 로사 소주 먹고 있어. 어떻게 돼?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어.
야, 먹지 마.
뭐 진짜
로사 그래 먹으면 속 베린다. 요 와라, 요 와라, 요 왔나, 요 왔나, 요 왔나.
하지 마.
이거는 둘 중에 하나인데.
마셔.
게임을 포기했거나 아니면 억울해서 속이 타니까.
둘 중 하나지 뭐.
그죠? 진짜 눈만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인 것 같은 새끼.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 그저 왕따환. <laughs> 나 빼고 다 이동함. 그저 왕따.
실이 개방됩니다. 모두 대강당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네. 촘촘히 붙어 앉으니까 더욱더 비어 보이는구만.
야, 한 잔 먹었는데 이렇게 됐다고?
그냥 아까 이 쓴맛을 보니까 술이 달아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저 갑분싸 메이커.
아이고,
여기 술 잘 마시는 사람들 앞에서 술 한 잔 먹고 취했어.
너 자신이 없는 거야.
저요?
어? 너 스스로가 떳떳하면 자신 있어야지.
저 존나 떳떳한데 그냥 논리를 못 이기겠어요.
근데 이거 던져놓고 내가 그거 던져놓고 이길 수 없는 게 네가 애초에 실수를 해서 애초에 너가 공범인 척 했으면 안 됐어.
로사가 그렇게 대를 위해서 자기를 그냥 그 바지로 내세우고 뭔가 한 번은 더 쓰게 만들었다면 이 가격이 맞으면 너가 엄청 스파이 확률 제일 높은 거지.
와, 이거
어차피 오늘 투표로 먼저 갈 텐데 우편도 먼저 받아야지.
말 한번 세게
아우,
그렇지.
러브레터 많이 안 왔네.
그저 걷는 것도 개찐따 새끼.
걱정하지 마 느낌표.
이응이 자폭 능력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거짓말이요.
어. 뭐야? 그래? 이거.
시작이다.
와, 이거 참 어렵네.
이거는 진짜 중요할 것 같아, 공개하는 거.
아, 누가 누굴 투표했는지?
누구 투표했는지.
오.
이거는 엄청 클 것 같은데?
저는 네, 아시죠?
네.
네. 고맙습니다.
과로사는 어?
저는 수빈 씨 찍었어요. 왜 내가 악어야? 너 찍었을 것 같아?
너가 나 찍었어.
아니야, 난 수빈 씨 찍었어.
나도 너 악어 찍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저 진짜 수빈 씨 찍었어.
오히려 고마워.
오케이, 나는 로사 찍었지.
저 과로사.
난 당연히 과로사지.
오케이, 나는 수빈이 찍었어요.
나도 수빈이.
어?
난 악어.
<laughs>
씨발 그냥 아.
게임이 판도가 바뀌고 있어요.
그저 개찐따 새끼. 왜래 또.
악어야, 너가 많이 불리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니? 너한텐 절대 돈 못 줘. 내가 죽더라도. 결론적으로 이따가 다 발표되는데 지금 뭐 할 것도 없어.
나 의문. 영상으로 보면 그냥 개씨 나쁜 새끼 같냐? 제가 이랬던 이유, 왜 이렇게 누워있었는가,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스포 이런 거 아니에요. 스포 이런 거 아니고 술을 이것도 아니고 술을 먹었던 이유도 약간 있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전날에 사이렌 울렸을 때 3편 마지막 화에서 소리 질렀잖아요. 이때 제가 너무 놀래서 입을 펼쳤다가 세게 다물었는데 이빨 하나가 그대로 날아갔어요. 진짜 무지막지한 치통이 오더라고. 다음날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가 존나 심하게 붓더라고요. 근데 내가 진통제 좀 달라고 했는데 안 줘가지고 술이라는 아이템을 써서 진통을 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누워있었던 게 뒤지게 아파가지고 저거 껴안고 아 진짜 아 하고 있었어. 근데 좀 썩어가지고 더럽긴 해요. 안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특별하게 인연을 소중하게 여길 수도 있지.
인연?
이빨 완전 썩어가지고 안 보여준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좀 심각해.
로사 일로 와.
안 가도
이렇게 멀리 있어.
야, 우리가 왕따 시키는 거.
그러니까 너 일로 와.
아까부터? 그래, 우리가 가줄게.
우리가 가자.
아,
우리가 가자. 에이.
뭐야?
아직 안 오고 뭐 했어? 나 여기 앉아 있었잖아.
이거 수첩 누울 거야.
나 여기 서 있었잖아.
수첩? I don't know.
잘 챙겨야지.
요한이 형은 어디 갔어요?
모르겠어. 자고 계셔.
자다 나오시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시민이면 찐 시민이라고 하는데 사람들 얘기 많이 듣고 내가 희생해야 좋은 거잖아요.
그니까.
그러면 사람들 얘기 듣고 뭐 나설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왜 아무런 것도 안 하는 거지?
근데 뭔가 요한님이라서 진짜 그냥 별 생각 없이 쉬시나 싶기도 하고.
아니 근데 절대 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비장의 무기는 있어. 내가 논리로 잘 해결을 못해도 뭔가 나를 믿어줄 수, 한 번쯤은 믿어줄 수 있는 비장의 무기 준비해놨으니까. 어차피 이제 늦었어. 이제 준비할 시간 없어, 쟤는. 나머지 시민들은 이제 내 얘기 듣고 다 따라올 수밖에 없으니까 증거도 있고. 아, 이제 전투를 하러 가볼까? 가서 확실한 적을 추방시키자.
와!
자, 일단 제가 경찰입니다.
와!
이 새끼가 전투를 하러 가볼까 했으면 시발 그냥 좀비한테 개따 먹히는 거지. 크크크크크.
<laughs> 아, 나 욕 많이 먹겠냐.
이 새끼는 제가 찐따입니다.
재밌다. 내가 공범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네요.